어린이 골프, 그 시작을 알려드립니다. 스내그 골프는 아이들의 흥미를 유발시킬 수 있는 선명한 색감과 맞아도 아프지 않은 안전한 재질로 만들어져 있습니다. 스내그 골프에서는 아이들이 보다 쉽고 정확하게 동작을 익힐 수 있도록 다양한 교육 도구들이 이용되는데요. 언뜻 장난감처럼 보이지만 이 도구들을 이용하면 몸의 밸런스와 퍼팅 스트로크, 스윙 동작 등을 몸에 익힐 수 있습니다. 눈에 보이는 커다란 타깃에 볼을 맞추는 연습을 하면서 다양한 샷 동작과 퍼팅 등을 체험할 수 있고, 나이, 성별, 실력, 그리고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누구나 안전하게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골프를 일상생활과 대치해 설명함으로써 바른 사고방식을 익힐 수 있는 교육적인 목적도 달성할 수 있습니다. 더불어 우리 아이들에게 어디에서나 온 가족과 함께 놀이를 하며 골프를 시작할 수 있는 또 다른 방법입니다. 무엇보다 알맞은 장비 선택과 안전하고 흥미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하겠죠?